숙이고 팔 들어봐요. 지금의 손무게, 그 내가 하는 내 반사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지금. 자, 지금의 손무게가 반사의 속도거든요. 들고 해보세요. 쉽게 올라오는지. 자, 숙이고 들어보세요. 그렇죠. 자, 또 직립을 해도 걷는 거잖아. 보행하는 거잖아. 어차피 여기를, 여기 다리를 컨트롤하는 거잖아요. 자, 움직여보세요. 들어보세요. 자, 지금의 속도고 지금의 무게감이야. 근데 무너뜨려 보세요. 무너뜨리거나 살짝 빼보세요. 어, 그 상태에서 들어보세요. 들기 힘들어요. 걷는 거는 누구한테 배우는 게 아니에요. 걷는 거를 이해하는 게 잘못된 거지. 보, 우리가 밥 먹는 걸 누구한테 왜 배워? 본능인데. 적인 동작을 해? 그러면 이색적으로 변해버려. 저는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색, 뭐 이런 걸 되게 싫어해요. 기준점에서 얘기를 하는 거야. 아주 어떻게 상식, 상식? 생물학적 본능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어, 그게 만든 거지. 거기서부터 이해를 해야지. 그래서 뭐 걷는 것도 보면은 뭐 이색 걷기 하시고 막 이런 분들, 난 그런 거 싫어해. 어, 어. 그런 거, 그 트레이닝 방법도 보면은 뭐 노르딕 워킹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이색 걷기 동작. 저, 저거 되게 싫어. 평상시 걸을 때 피니시에서 걸음걸이에서 이만큼 들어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지금 그걸 들었어, 그만큼을. 즉, 직립을 하고 우리가 걸음을 걸으면, 직립, 직립을 하고 걸음을 걸으면 발목 보세요. 지금 이만큼이라 그랬죠? 이만큼이 드는 거예요. 발목 회전을 다 쓰게끔 돼 있어. 그런데 무, 무너지는 순간에는 얘를 쓰는 게 아니라 얘를 써요, 얘를. 무릎을 들었다 놨다. 그러니까 십자인대가 없으니까 약하니까 넘어지는 거거든. 충격이 가는 거고. 맨발로 걷고 우리가 직립이 되면 무조건 되고 이 발목의 회전각을 쓰는 거거든. 발목의 회전을 위, 내 회전이, 이 회전이 내 전체적인 체중이 지면에 부딪히는 게 아니라 분산. 분산. 이 분산이 내가 신체적 결함이 약해져 있던 부분을 감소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근육이 발달이 돼요.
えーこちらの方がチャン・ソンヨルさんです。えー政府関係や大学などの要請で正しい歩き方の講師を務め、えー韓国のテレビでも数多く取り上げられているウォーキング講師でいらっしゃいます。チャン先生は、えーどうしてウォーキングの講師をあのするようになられたんですか？
워킹 강사 이상하죠? 걸을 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근데 저는 걷지를 못하던 그 학창 시절이 있었어요.
걸음걸이에서 늘 걸으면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이런 게 있었던 거야. 근데 지금 여, 여기를 풀어야 되는데 여기를 푸는 방법이 뭐 도수 치료나 한다고 해도 풀리는 게 아닌 거거든. 무게중심을 잡는 거 연습을 해야지 얘가 풀려져 나가거든요. 그걸 이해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자세에 무게 지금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신발을 신고 쓰면 달라져요. 왜? 높이가 있잖아. 어, 그 상태에서 요 높이만큼 약 한 이, 삼 센티미터 될 거예요. 삼 센티미터 살, 살짝만 들었으면 어떻게 됐어요? 무게중심이. 제로에서 앞으로 가죠. 자, 이렇게 서진 않아요, 우리가. 왜? 관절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적응을 하거든요. 보세요. 무게중심이 앞으로 갔다고 해서 이렇게 쓸 수는 없어요. 쓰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얘를 빼버려요. 어, 자, 얘가 높아졌어. 얘하고 땅하고 맞아지 쓰러지질 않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스스로 환경에 적응을 하는 게 우리 관, 몸이잖아요. 어떻게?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뺍니다. 그러면 다시 일자가 돼요. 움츠려서 잡아요. 움츠려서. 움츠려서. 어. 여자들이 하이를 신어서 무게중심이 여기야? 그러면 다시 어떻게 잡을까? 얘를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거든. 이렇게. 이것이 계속 환경에 따른 고착화 체형이에요. 고착화 체형이다. 그래서 어르신들, 할머니들 많이 이렇게 굽으셨잖아요. 그러면은 이 중심이 넘어졌으니까 머리 시선까지 넘겨야 되잖아. 시선까지 못 넘겨. 쓰러지거든. 어떻게? 얘가 무너진 만큼 얘를 들어요. 얘를. 얘를. 그래야지 넘어지질 않거든. 요게 체형적 환경이에요. 어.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요 측정을 해보니까 맞았어. 맨발인 상태에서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요. 어. 맞았어요. 그러면 얘를 이제 유지를 시켜주고 이제 걸어주는 환경만 만들어 놓으면 끝이야. 그게 뭐야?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힐드롭 신발. 높고 낮고. 요걸 신고 이제 체험을 해보시면은 완전히 달라져요. 한번 해보시자고요. 서 있을 때 많이 이상해요? 많이 이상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느낌이 너무 처음 신어봐가지고 이런 신발을.
네. 아, 당연히 처음이죠. 어. 자, 얘를 신겨놓은 이유는, 신겨놓은 이유는 맨발로 이미 교육은 다 끝났어요. 어, 이제는 뭐냐면 방법을 몰랐던 게 아니라 방법을 참 이해 잘 했어. 이제는 뭐냐면 내 방법을, 저는 이제 방법의 길만 가르쳐주는 사람이지 제가 몸을 만들어주는 사람은 아니에요. 몸은 누가 만드는 거야? 내가 만드는 거야. 그래서 저는 제로의 기준점을 이해를 해주는 거고, 그 제로의 기준점은 스스로 하는 거다. 자, 그래서 그 유지의 환경은 일단 얘가 있어야지 돼요. 자, 이해해 봅니다.
맨발에 똑같아요. 교육했던 거. 자, 스탠스 좁혀놓고요. 얘 유지. 그러면 뒤가 마이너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편안하게. 굳이 애를 안 써도 낮기 때문에 얘는 들립니다. 됐죠? 계속 우리가 좀 전에 맨발로 교육했던 내용이에요. 저기를 갈 건데 내가 무엇을 해야 돼? 발 신경 쓰지 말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신발은 지금부터 잃어버리면 돼요. 내가 여기를 유지, 편하게 유지할 수 있는 조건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얘가. 자, 어떻게? 유지하고 앞으로 가. 그 가세요. 유지하고. 어, 액션 하지 마. 그냥 가. 가슴만 들어놓고 가. 그렇지? 그, 그렇지. 그냥 가. 오케이. 그. 네. 좋아요. 그. 네, 좋아요. 자, 들었습니다. 가요. 시작. 어? 그냥 가. 응. 오케이. Good. 그렇지. 네. 좋습니다. 네. 지금도 이질감 있어요?
어, 살짝 이상하긴 한데 그 전에 맨발로 할 때는 그거를 좀 생각하면서 하려고 했거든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발가락까지 들어서 근데 이것만 조금 더 힘을 빼고 걸어도 다리를 좀 만들어주는.
오케이. 어. 저절로 돼. 저절로 돼. 롤링각이 발목 이만큼 한번 들었다 내렸다 해보세요. 최대치? 자, 이렇게 앞으로 들어봐요. 이게 최대치야. 맞죠? 앞으로 들었을 때 최대치, 걷고 나갔을 때 피니시 했을 때 최대치거든요. 이게 이만큼이. 자, 거기서 또, 자, 발 한번 내디뎌 보세요. 자, 이만큼 들어보세요. 평상시 걸을 때 피니시에서 걸음걸이에서 이만큼 들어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지금 그걸 들었어. 그만큼을. 즉, 직립을 하고 우리가 걸음을 걸으면, 직립, 직립을 하고 걸음을 걸으면 발목 보세요. 지금 이만큼이라 그랬죠? 이만큼이 드는 거예요. 발목 회전을 다 쓰게끔 돼 있어. 그런데 무, 무너지는 순간에는 얘를 쓰는 게 아니라 얘를 써요. 얘를. 무릎을 들었다 놨다. 그러니까 십자인대가 없으니까 약하니까 넘어지는 거거든. 충격이 가는 거고. 맨발로 걷고 우리가 직립이 되면 무조건 되고 이 발목의 회전각을 쓰는 거거든. 발목의 회전을 위, 내 회전이, 이 회전이 내 전체적인 체중이 지면에 부딪히는 게 아니라 분산. 분산. 이 분산이 내가 신체적 결함이 약해져 있던 부분을 감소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근육이 발달해. 그걸 일부러 하는 게 아니야. 느껴봅니다. 자, 들었습니다. 오케이. 직립 유지. 갑니다. 시작. 자, 가보세요. 아주 기분 좋게 가보세요. 자, 기분 좋아. 오케이. 그, 그렇지.
네. 내외전 그냥 다 끝나버려요. 차 안에 보면 그 이, 이 피스톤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그리고 스프링이 감겨져 있어요. 우리 인체 구조에서 내 자동차로 따지면 앞으로 밀어주는 역할은 얘야. 이 발목, 발 회전이야. 그러면 내 충격 흡수를 해주는 곳이 어딜까? 쇼바라고 얘기를 했어요. 얘가 쇼바거든요.
제가 그게 안 돼요.
일 차 쇼바가 어디냐면 제가 아까 해봤어. 그래서. 근데 했어.
했어요?
했어요. 아무 문제 없었어. 그게 뭐야? 무릎 살짝 무게중심 낮춰볼까 해니까 이게 굽혀졌잖아.
네.
요만큼이 쇼바야. 요게. 요게 이미 됐다니까? 이미 미리 본 거예요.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미리 다 내가 테스트를 해본 거야. 문제가 없는 거를 내가 딱 확인을 했거든. 그래야지 내가 다, 다음 진행을 하잖아요. 전혀 문제가 없어서. 그래서 아까 언덕길 내려가, 플러스 마이너스 언덕길 내려가 올라갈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무릎 관절 살짝 굽혀놓고 얘 중심 잡아놓고 올라가라 그랬잖아. 그럴 때 써, 요 쇼바거든. 얘를 살짝 살짝 얘를, 얘를 바운스 바운스 얘를 썼거든. 문제 없다니까. 일 차가 요, 요, 요게 일 차 쇼바예요. 그럼 이 차는 어디야? 고관절. 자, 뒤꿈치서부터 이만큼까지 걸었습니다. 보세요. 뒤꿈치서부터 이만큼까지 피니시 했잖아. 어디를 썼어? 이 고관절을 보세요. 이게 올라가는 거거든. 얘가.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오른발, 왼발이야. 순서대로 하면 여기가 이만큼이 이만큼이 들렸다 내렸다 한 거거든, 이게. 이 자체가. 오케이. 되고 있어요. 문제 없어. 전혀 문제 없어. 근데 십자인대를 다치면서 어떻게 됐던 거냐면 일 차 여기가 망가졌으니까 일 차에서 앞으로 미는 동작 있죠. 내, 내 몸을 앞으로 밀고 가는 동작, 여기를 생략하고 안 썼어요. 이미 또 여길, 여길 다쳤네? 흡수가 없어졌었어. 그럼 어떻게 돼? 흡수 구간이 없어졌고 또 그러면 고관절도 여기가 고착이 되면 안 써요. 유연성이 잃어버려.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됐던 거야.
고관절 못 쓴다는 얘기는 지금 계속 듣고 있어요, 선생님들한테. 제가.
네. 자, 그런데 고관절을 내가 쓰는 것을 지금 당장 내가 고관절을 뭐 이렇게 쓰는 게 이걸 어떻게 써? 저절로 움직이는 거지. 어떻게 해놓으면 직립을 하면. 보세요. 얘가 들렸죠? 고관절 보세요. 얘가 움직, 어떻게? 이 한 걸음 속에서 움직이는 거야. 한 걸음 속에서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들고 걸음을 걷잖아요. 그러면 이미 쓰고 있는 거예요. 느껴보자고요. 자, 직립하세요. 들었습니다. 그대로 유지하고 가라 그랬죠? 자, 시작하세요. 자, 가보세요. 오케이. 옳지. 자, 유지했어. 쓰고 있는 거야. 쓰고, 쓰고, 오케이. Good. 오케이. 응. 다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옳지. 다 쓰고 있는 거야. 자, 몸에 힘 빼고 아주 부드럽게. 부드럽게 힘, 몸에 힘 빼. 아주 어깨도 힘 빼세요. 부드럽게. 오케이, good. 그렇지. 힘들어요, 지금?
아니, 이렇게 빨리 걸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걸어야 돼요.
네.
오케이. 저절로 가요. 충격이 하나도 없이. 일차적으로 이 발목에서 내 몸을 움직여줍니다. 에너지를 발생을 해서. 그리고 얘를 들고 몸에 힘을 빼버려. 어떻게? 아주 기분 좋게. 다 써버렸거든, 지금. 문제 없어. 여기 왔을 때 한번 걸어버렸다 했죠? 어, 오늘 되게 쉽겠네, 수업. 그걸 느꼈거든요. 여기 오시는 분들 병원에서 해볼 거 다 해보고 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앉아서 얘기했어요. 육체적 다친 거는 둘째치고 그 이후로 정신적인 거 피폐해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요, 저.
근데 그, 그 단계까지 안 갔어.
아니요, 갔다가 요즘 조금 좋아졌어요.
다행히. 갔다 좋아진 거야.
진짜 안 좋았어요.
아니, 아니요, 안 갔어요.
아니요, 정말, 정말 깊게 갔어요.
저는 발목 두 개 다
여기 오실 때 목발 짚고 오셨던 분이야.
걷지를 못했어요. 아예. 생각했어요.
네네.
이, 이거는 아, 어떻게 보면 나, 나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닌.
나 저는 차라리 발목 다쳤으면 좋겠다 이 생각 진짜
그러니까.
안 그래요.
많이 했는데.
다시 정리할게요. 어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신체적 결함에 대해서 육체적인 거에 대해 내가 꼬였다가 정신적으로 생각하면 그다음부터 정말로 힘들어져. 그러면서 보행도 잃어버려요. 반사도 느려질 수 있어요. 걷는 걸 잃어버릴 수 있다니까. 잃어버려봤어요?
네.
네. 자, 잃어버린 걸 다시 되찾는 건 뭐냐면 내가 잃어버렸으니까 발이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고 더 신경을 쓰게 되거든요. 못 찾아요. 그럼 수년 동안 그렇게 반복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것을 저는 풀어주는 사람이에요. 무엇을, 무엇이 문제였어? 예. 무슨 말 이해 가셨어요? 자, 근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얘만 등, 얘만 드러나야지 무조건 내가, 내가 넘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이 밑에 관절에 잘못되어 있던 부분들이 반사가 빨라진다. 요거만 이해하시면 좁혀놓고 들었습니다. 가세요. 그냥 가요. 어, 난 아픈 다리가 없어. 그냥 가슴만 들고 가. 오케이, good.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해 보입니다.
신는 순간 허리와 가슴이 쫙 펴지는 워킹화 스워커. 꼿꼿한 구십 도 자세의 본능을 깨운다. 왜 꼿꼿하게 서야 하는가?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해 보입니다.
네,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분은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입니다. 네, 발의 보행 자세로 교정시켜주는 환경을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